야, 이거 다슬기가 이렇게 많냐 여기? 진짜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. 다슬기가, 에? 한도 끝도 없어. 이 다슬기 아니겠습니까 이거 다슬기? 예? 다슬기? 와, 신 완전 일 급수 일 급수. 여러분 이거 보세요, 다슬기. 야, 나 진짜 나 진짜 이거를 먹으려는 게 아니야 진짜로. 참, 이런 계곡에 다슬기가 있을 수 있는 건가? 원래 원래 다슬기가 사는 건가 이런 계곡에? 예? 형씨, 원래 다슬기 이런 계곡에 사는 거야?
깨끗한 물에만 다슬기가 살죠.
그냥?
깨끗한 물에만.
진짜로?
응, 진짜로.
아, 나 씨. 살다 살다 진짜 이게 많은 다슬기 뭐 방송 보니까 뭐 찾, 잡기 힘들다던데 이거 안, 나 지금 물 묻히면 손에서 뭐 이렇게 남아 돈에 다슬기가 지금 물속에서 이거 봐. 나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여러분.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. 예? 나는 사실 가져갈 것도 아니야. 그리고 예? 여러분 보이시죠? 보이죠 여러분? 네? 그냥 손만 대면은 다슬기가 너무 많아. 사실 저 너무 많아 다슬기가 지금 안에. 와, 씨. 실제 상황이야. 진짜 다슬기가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응? 보이죠 저기? 이거 돌에 들어가면은 이만해. 이거 엄청 있는 거 다슬기가 엄청 많은 거야 이거. 여러분
끈다?
다시 찍어봐. 삼 초만.